아, 예, 안녕하세요. 지금 퇴근하는 길이고요. 이거 동부 시간 여섯 시 한 반 정도 된 것 같아요. 제가 그 지난주 일요일 날 올려드렸잖아요. 그 한 주 미국 마켓 어, 예상 그림 그리기. 거기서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. 지디피 마이너스 사 퍼센트, 음, 다 알고 있는 거야. 음, 요거 근처만 나오면 돼 라고 말씀을 드렸고, 실제로도 어, 뭐 마이너스 뭐 사 점 팔인가 나온 것 같은데, 음, 숫자는 잘 기억이 안 나요. 지금 아까 본 거라, 그 점심시간 때 잠깐 본 거라 가지고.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. 심리예요, 심리. 지디피 나, 나쁜 거 알고 있어요. 근데 마이너스 사 퍼센트가 concern이에요. 근데 뭐 예를 들어서 마이너스 막 팔 퍼센트, 마이너스 십 퍼센트 이렇게 나면 이제 주식장이 어, 떡락하는 거죠. 말이 좀 그러네, 떡락. 예, 폭락하는 거죠. 네, 그런 거예요. 그리고 또 에프오엠씨에서도 제가 그 예상 그림 그리기에서 말씀드렸던 게, 아, 그 지금 Fed에서 제롬 파월, 아, 양말이고 빤스고 다 벗, 다 벗어주겠다, 이런 액션을 취하고 있으니까 특별한 내용은 없을 거다. 네, 그러니까 뭐 마침 FOMC 그 statement도 오늘 <laughs> 제가 들었는데 별거 없어요. 그냥 뭐, 음, 우리 하던 대로 할게. 음, 이런 거거든요. 짧게 정리해 드릴게요. 자, 그 제롬, 제롬 파월이 그 제이가 뭐라 그랬죠? 아, 일단 그것부터 말씀드릴게요. 어, 첫 번째로 중요한 게, 어, 우리는 할 수 있는 거 모든 거 다 할 거야. 한마디로, 야, 우리 지금 전에는 양말만 벗으려고 그러는데 지금 빤스까지 다 벗을 거야. 야, 정 안 되면 내가, 어? 트럼프, 어? 그 우리 럼프 빤스까지 벗겨서 니네 다 줄게! 지금 이러고 있는 거야. 할 수 있는 거 다 하겠다. 그리고 우리가 가진 툴을 이용하겠다가 아니라 우리가 가진 tool S, 복수형, tools 다 이용하겠다는 거예요. 그리고 또 뭐라 그랬죠? 어, interest, 그, 연방기준금리 그거는 그랬죠. 그 완전 고용이 이루어질 때까지 안 할 거고, 그리고 지금 경제 상황이 좋아질 때까지 금리를 안 건드릴 거다. 한마디로 뭐냐, 지금 음, 마이너스 사 점 사 퍼센트거든요. 그 저번 달에 발표한 고용지수가요. 근데 이게 얼마나 오를까요? 뭐 저도 모르죠. 뭐 다음 주에 나 발표하는데. 근데 하지만 이 사 점 사 퍼센트에서 최소 막 십 퍼센트, 뭐 십오 퍼센트까지 오를, 오를 것 같거든요. 근데 이게 어, 아마 다시 사 퍼센트, 뭐 삼 점 오 퍼센트 완전 고용, 그 full employment 이것까지 되기까지요. 얼마나 걸릴까요? 과거 지난 히스토리 역사를 보면은 당장 몇 달 만에 employment 그 레이트, 그 실업률이 그렇게 안 떨어져요. 그러니까 최소 이천이십일 년 정도는 걸리거든요. 그러면은 한마디로 그거예요. 사람들이 판단할 때, 아, 우리 연준은 이천이십일 년 끝까지는 그 기준금리를 더 올리지 않겠구나. 아이쿠야, 지금 기준금리가 영 퍼센트에서 영 점 이오 퍼센트인데 그 사이인데, 아, 이거대로 최소 일 년은 가겠구나. 그러니까 적어도 일 년은 가는 거예요. 뭐 이천이십일 년 말 그 정도 되면 또 뭐 경기가 좋아지고 완전 고용이 이루어져 가지고 뭐 금리를 오를 수 있겠죠. 근데 최소 일 년간은 금리는 이대로 간다. 안 바꾼다. 그리고 또 Fed 그 자산 공개 됐, 그 됐잖아요. 보니까 거의 지금 뭐 예전에 뭐 삼, 뭐 삼, 뭐 trillion, 삼 점 오 trillion이었는데 지금 이 순식간만에 어 거의 육 점 오 trillion으로 올랐어요. 이 대, 대박 많이 오른 거예요. 그리고 중요한 게 엠비에스를 조금 조금씩 예전엔 줄여 나갔었는데 지금 대폭 늘렸어요. 한마디로 이 주택시장 붕괴는 보지 않겠다. 지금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. 네, 그래서 뭐 이렇게 정리한 게 이 정도고요. 어, 뭐 다른 거는 없는 것 같아요. 네, 그래가지고 제가 어, 그렸던 게 이렇게 지난주에 예상을 했던 게, 그림을 그렸던 게, 아, 이렇게 렘데시비르 이런 훈풍 불고 뭐 좋은 소식들 언론에서 이렇게 뭐 와주고 그럼 하이프이 나오고, 뭐 Fed에서는 뭐 별 할 말 없고, 뭐 지디피도 음, 당연히 뭐 나쁜 거 알고 있어. 대박, 대박 더 나, 대박 나쁘지만 않으면 돼. 뭐 이런 거죠. 그러니까요, 보면요, 이 주식, 이 증시, 이거 스톡 마켓은 진짜 심리예요, 심리. 그냥 그런 심리에 대한 흐름인 것 같아요. 사람들이 어떻게 인식하고 사람들이 어떻게 반응하고 그러면 그 사이에서 나는 어디에 기준을 정하고 어떻게 행동해야 될 건가, 뭐 이런 게 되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. 거기서 이제 좀 센스 있게 어, 트렌드가 어떻게 변할 것인가, 뭐 요런 거를 미리 좀 보면 더 좋은 것 같아요. 제 생각, 이건 순전히 제 개인적인 생각이니까 다른 사람 생각도 있겠죠. 네, 그러면은 이상 네, FOMC 짤막 리뷰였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